15번 봅시다. 평행세변형 ABCD에서 AO가 길이가 2cm고 BO가 3cm네. 이때 OC 한 점 P로부터 두 점 BD까지 선 그었을 때 길이가 같다고 하네. 이때 전체 넓이를 구하라. 자, 우리는 뭘 비교할 것이냐? 사각형 OCD 이렇게. 그 다음에 삼각형이지. <laughs> 삼각형 BOP 이렇게 둘을 비교해 볼게. 일단 알 수 있는 것은 평행사변형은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하기 때문에 BO와 DO 길이 같다는 거. 그리고 애초에 문제에서 BP랑 PD 길이 같다 했었지. 거기에 추가로 선분 OP는 공통이기 때문에 당연히 길이 같네. 즉, 저 두 삼각형은 세변 길이 같기 때문에 SSS 합동이 되겠지. 그래서 써보면은 삼각형 BOP, 삼각형 BOP랑 삼각형 DOP는 합동. 얘네들은 SSS 합동이 된다. 이렇게 합동이 되기 때문에 대응각 똑같네. 그래서 각 DOP, 각 DOP와 각 BOP가 서로 같은데 더해서 180이 되기 때문에 각각의 각도가 90도. 즉, 두 대각선이 직교한다는 걸 알 수 있지. 결과적으로 저 사각형 ABCD가 얘가 마름모가 된다. 이렇게. 마름모 넓이는 두 대각선을 곱하고 2분의 1이지. 그럼 선분 AC 그리고 선분 BD를 곱하고 2분의 1인데 길이를 체크해보면은 2분의 1 AC 길이는 4가 되고 BD는 6이 되고 2분의 1. 그래서 계산해주면은 넓이가 12 제곱센치라는 걸 알 수 있겠지.